안전하고 신선한 농산물에 대한 소비자의 요구에 부응하고 날로 확대되는 시장 개방화 시대에 우리 농산물의 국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2025년까지 우리나라 전체 농산물 재배 면적의 50%를 GAP 인증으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GAP는 무엇이고 GAP 농산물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농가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GAP란 소비자들에게 안전한 농산물을 공급하기 위하여 농장에서부터 식탁까지 농약, 중금속, 식중독 세균, 곰팡이 독소 등 유해한 물질들이 농산물에 오염되거나 잔류하지 않도록 농산물을 깨끗한 환경에서 위생적으로 관리하는 제도입니다. 안전한 생산을 위한 GAP 기준은 농가에서 농산물을 생산, 수확, 수확 후 관리, 유통하는 전 과정에서 실천해야 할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럼 주요 핵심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